어, 지금 이곳은 스페인의 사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이고요. 저는 여기에서 이십일 점 구 킬로미터 떨어진 포르토 마리노로 걸어갈 예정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아침부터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어젯밤에 핀란드 친구랑 술을 먹은 건데 원래는 그냥 맥주만 먹고 말려고 했는데 맥주를 다 먹고 나니까 술이 없잖아요. 그래서 뭘 먹었냐면은 저기 알베르게 다른 순례자들이 놓고 간 와인이 있어요. 근데 그 와인이 진짜 싸구려 와인, 먹는 데 쓰이기보다는 그냥 음식에 넣어서 이렇게 같이 조리할 때 쓰는 그런 싸구려 화이트 와인 있잖아요. 그걸 먹었는데 아 진짜 밤새 너무 아프고 토도 하고 토도 장난 아니었습니다. 과음을 좀 했더니만 다음날 이렇게 힘드네요. 아, 지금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하, 너무 힘드네요 진짜. 아, 아 진짜 내가 왜 항상 술 먹으면 후회해. 아, 이게 타지에서 술병 나니까 진짜 너무 힘드네요. 한국이었으면은 뭐 뜨끈한 거라도 속 풀어주는 거라도 먹는데 먹을 게 이 물밖에 없습니다. 와, 순례자들 진짜 많다. 어, 저 이렇게 순례자 많은 거 처음 봅니다. Buen camino.
Buen camino. Buenas.
Buen camino. 어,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한 발자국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Hola.
Buen camino. Buen camino. Buen camino.
Gracias, igual.
다들 저를 앞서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, 지금 상태 엄청 괜찮아졌습니다. 아침만큼 아프진 않습니다. 아, 좀 나아지고 있어서 다행이네요. 날씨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막 이런 풍경 보니까 더 빨리 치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마을에 초입에 들어온 시간은요, 열한 시 오 분입니다. 아, 열린 바가 없어가지고 물 한 잔도 지금 못 사 먹고 다시 다음 마을로 갑니다.
지금 이제 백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삼 킬로미터인가 사 킬로미터인가 더 가야지 오픈한 레스토랑이 있더라고요. 열심히 가보려고 합니다. 방금 가고 있는데 이놈 새끼가 뛰어와가지고 엄청 위협하더라고요. 쫓아오는 거 봐라. 어, 두 마리네? 가야겠다. 아, 그 저 첫날 그 뭐야. 아, 지금 계속 개 오나 살펴보고 있는데, 아, 힘들고 배고파 죽겠는데 첫날 생장에서 그 양치기에, 아, 제가 지금 너무 사실 배고프고 아프고 힘들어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걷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저기서 개가 한 마리 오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첫날 생장 이후로 만난 개들은 그냥 친근감에 오는 개들인데 지금 이놈은 완전히 이빨 드러내고 하길래 제가 처음에 이 스틱으로 위협을 했는데 안 도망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몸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막 휘두르고 막 하니까 그제서야 뒷걸음질 치더라고요. 이 개들은 조심하긴 조심해야 됩니다. 어제는 그 아일랜드에서 온 케이틀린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오후 늦게 출발해서 밤늦게 이제 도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알베르게 와서 말을 하는데 자기 오는데 개가 쫓아와서 너무 놀랐다, 너무 힘들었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만 이렇게 당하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 순례길 걸으실 때는 항상 조심히 조심히 걸으셔야 됩니다. 아, 여기 노란색 표지판에 레스토랑이 있다고 하거든요. 칠백 미터 전방에. 제발 제발 문 열었으면 좋겠어요. 아, 지금 속이 너무 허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 지금. 아, 오픈한 것 같습니다. 문 열려 있어요. 먹고 싶은 게 오렌지 주스랑 콜라 좀 달달하잖아요. 좀 당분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. One orange juice?
Orange juice?
Yes.
No, orange juice no tenemos, no.
No. Okay. Then one Coca-Cola?
Coca-Cola sí.
Yes. And this pie.
아, 아, 뭐라도 속에 들어가니까 좋네요. 그리고 원래 또 해장할 때 좀 달달한 것도 먹어줘야 되는데 이제, 이제야, 이제야 들어가니까 아, 쉽지가 않다, 쉽지가 않아. 잘 먹었으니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한결 낫다 진짜. 확실히 지금 밥 먹고 나오니까 몸이 많이 나아지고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오렌지 주스 못 먹어가지고 여기서 오렌지 주스 팔면은 그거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. Do you have orange juice?
Fresh.
Yeah, fresh.
Yes.
Yes, one.
One.
Yes. 어우, 통이 아주 크시네. 근데 이거 삼 유로 받아요. 어우, 이걸로 배 채우겠다 아주. 와. 와. 아, 아, 제가 아까 오면서 아, 비타민을 먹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, 먹을 필요가 없겠어요. 이거면, 이거면 되겠다. 여기 이렇게 알갱이 있는 거 보이죠? 달달하고 또 오렌지 신맛도 느껴지고 신선하고. 음. 아, 지금 이제 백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조금만 더 걸어가면 이제 딱 백 킬로미터 표지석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낙서 많은 거 보니까, 아, 맞다! 맞다! 여러분, 백 킬로미터 표지석입니다. 여기 약간 희미하게 보이는데 백 킬로미터예요. 와, 씨, 그냥 갈 수가 없다. 통과. 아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이제 잔여 백 킬로미터 표지석을 딱 지나고 나니까 나도 오긴 오는구나, 나도 해내긴 해내는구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지금 포르투마린 가기 전에 마을인데요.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아, 거의 한 여섯 시 정도 가까이 되어야 도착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, 이제 마을이 정말 가까이 보이네요.
와. 이제 저기 앞에 있는 다리만 건너가면은 바로 마을입니다. 근데 여기에 어, Liberty Bell이 있어요. 자유의 벨? 약간 이런 건가? 이런 거 이렇게 해줘야지. 어우씨, 엄청, 엄청 시끄럽네. 깜짝 놀랐다. 아이고, 아. 여기가 이제 포르트 마린입니다. 뭔가 이름이 물이랑 좀 어울릴 듯한 이름을 생각을 했는데 밑에 이렇게 넓은 강이 흐르고 있어요. 아까 보니까 저기 너머에 저수지 큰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강이 아니라 그냥 저수지 같기도 하고요. 이 긴 다리를 건너가면은 바로 하얀 마을 포르트 마린에 도착을 합니다. 어, 여기가 이 마을의 뭔가 랜드마크 같아요. 이 계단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딱 요 모습 딱 캡처해가지고 동상 하나 만들어도 딱 좋을 것 같은데. 힘들어하는 순례자 from South Korea. 어, 지금 이 포르토 마린에 들어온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구 분입니다. 다행히도 여섯 시는 안 됐네요. 아, 힘내서 가야지. 아, 힘들어.
Habitación doce, ocho camas.
아, 오케이.
Mañana, salida.
오케이. 아, 이제 가자. 그라시아스. 여기 햇볕도 아주 잘 들어오고. 아, 우선 짐은 좀 대충 두고. 아, 이 알비 좋다. 아까 갔던 순례자들은 다 다른 숙소에 갔나봐요. 아, 오늘 진짜 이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너무 너무 오래 걸렸어요, 진짜. 원래 저 술 많이 안 먹거든요. 진짜 하루에 원래 맥주 한 캔만 먹는 사람인데 어제는 핀란드 친구가 기분 좋아가지고 저도 모르게. 어쨌든 이번 영상으로 많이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지금 괜찮습니다. 걱정 끼쳐드려 죄송하고요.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영상 딱 보시고 아, 나는 저렇게 안 해야지 라고 하는 약간 반면교사 삼으면은 좋을 것 같은 영상이지 않을까. 지금 이제 한숨 자고 나왔고요. 지금 여덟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여긴 카페가 열었네?
A
딱 노른자 보이게 여기 가운데 잘라줘가지고 오, 맛있겠다. 음, 여기에 계란 있고 치즈랑 햄 있습니다. 잘라 먹어야겠다. 음, 케첩을 달라고 해야겠다. 케첩 가지러 갔더니 오믈렛도 같이 나와가지고 오믈렛은 바게트 빵 안에 계란 부친 거 답니다 이게. 음, 케첩 그냥 계란만 먹어야겠다.
Nueve noventa.
Adiós. 어, 이렇게 먹어서 총 구 점 구 유로 나왔습니다. 오믈렛, 샌드위치, 그 다음에 카푸치노랑 요 티까지 해서 구 점 구 유로 나왔습니다. 지금 상태가 많이 나아졌어요. 내일은 또 건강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Zapatos.
오케이. 어, 화장실이랑 샤워룸 그리고 good. Nice place.
Coge lo que quieras.
오케이. Here.